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에 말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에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구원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으니 은혜가
그렇지 않으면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그들에게 신령과
끝까지 그들에게 듣지 못할 같으니라.
못할 귀를 주셨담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떼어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어떤 사람이 홍길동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가룟 유다도 구원을 받았습니까? 이 사람은 홍길동 목사님께 정말 이것이 궁금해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홍길동 목사님이 가룟 유다도 구원 받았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정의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으려는 심산으로, 그리고 또 역으로 가룟 유다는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다면, 그렇다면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려는 심산으로 목사님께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홍길동 목사님은 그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저는 가룟 유다가 구원을 받았는지 그렇지 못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룟 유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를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지 그렇지 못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능력을 넘어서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바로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답변의 근거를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마태복음 26장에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보혈과 함께 예수님께서 자신을 배신하려고 하시는 가룟 유다를 알고 계셨다는 말씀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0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마태복음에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리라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그 보혈의 피, 언약의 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리라는 그 말씀과 함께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유다 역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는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 역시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의 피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찬의 피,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배신하려는 가룟 유다까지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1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않는 자기 백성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라는 제목의 설교를 나눕니다. 설교 제목을 제가 먼저 읽으면 다음에 따라 읽는 식으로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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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백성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알게 되고 우리도 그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신 자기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첫째, 함께 읽겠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부터 5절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향해 구하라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 하나님께서 끝까지 구원하시는 자기의 백성은 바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같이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시대는 어떠한 시대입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예수님을 떠나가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떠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머물고 있는 그 남은 자들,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끝까지 그들을 기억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본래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지만 늘 그 믿음을 지키고 살지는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범죄하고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부르셨고 그 남은 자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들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 언급하고 있던 것처럼 바알을 모든 사람들이 숭배하는 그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남은 자로 섰던 엘리야, 바로 그 엘리야였고, 또한 지금 예수님을 모두 배척한 그 시대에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으로부터 탈출하여서 이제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이스라엘 족속은 가나안 땅에 먼저 정탐꾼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정탐꾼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리라라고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보고를 합니다. 민수기 13장 25절부터 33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에 아낙 자손을 봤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은 여부스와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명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하는 보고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담겨있지 않은 온전히 이 세상적인 눈으로 이 세상을 해석한 보고였습니다. 12명 중에 한두 명이 아니라 무려 10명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행한 보고는 우리는 패배 앞에 놓여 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받게 되는 보고들은 어떠한 보고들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귓가에 들려오는 소리들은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다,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다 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능력을 베푸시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지 않으신다 라는 보고가 10명의 정탐꾼들을 통해서 우리의 귓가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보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보고를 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4장 22절부터 24절 그리고 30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 11장을 통하여서 수많은 유대인들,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향한 불신을 나타내게 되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사람, 즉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인 자기 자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남은 자들을 돌보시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떠나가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도 남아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리라는 보고를 올려드리는 자들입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시고 그 사람들을 사랑하시며 그 사람들을 끝까지 놓지 않으심으로 오늘날에도 그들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이 이 시대의 남은 자들이 되어서 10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남은 자들로서 하나님께 영광된 보고를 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음으로 둘째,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아니하는 자기 백성, 그들은 누구인가? 둘째 함께 읽겠습니다. 둘째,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들입니다.
로마서 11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아멘.
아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 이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이스라엘은 넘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실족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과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도 없는 일인가? 라고 사도 바울은 스스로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넘어짐 역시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구원이 이제 이스라엘로부터 이방인에게 이르게 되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시기가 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서도 남은 자들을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교회를 떠나가는 이 시대, 복음을 외면하는 그 시대에도 여전히 말씀을 붙들고 남아있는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 보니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더 협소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중에서도 아주 소수인 남은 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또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제 이스라엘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게까지 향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 이스라엘의 넘어짐을 통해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함을 통하여서 이제 그 복음의 물줄기가 이방인들을 향해 그 구원이 확장되어 갔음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의 10명의 정탐꾼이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그로 인한 원망으로 이제 모든 백성들의 원망이 자자하게 되었고, 이스라엘 족속들은 바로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하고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고 긴 40년간의 광야 생활이 지나서 드디어 여호수아와 갈렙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 가나안 땅 앞에 서게 되었고, 요단강을 건너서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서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그들이 이전에 보고 낙심하고 두려워했던 그 아낙 자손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맞닥뜨릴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신명기 7장 1절부터 2절에서는 그들이 들어가서 만나게 되는 가나안 족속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니라. 아멘. 바로 그 이방 사람들, 아낙 자손들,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진멸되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택하셨고 그 중에 남은 자들을 사랑하시며 이방인들을 진멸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방인들을 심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방인 중에서 진멸될 사람들 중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예정된 구원받은 백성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여리고의 기생 라합입니다. 여호수아 6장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다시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다시 정탐꾼을 여리고 성에 보냅니다. 그런데 그때 라합은 정탐꾼들을 맞아들이면서 자신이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고 능력의 팔을 펼치사 그가 어떠한 능력과 어떠한 위엄을 가진 존재인지를 믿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 즉 악한 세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예정되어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세상의 사람들은 모두 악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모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세상 가운데 라합과 같이 하나님의 예정된 사람들이 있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시고 끝까지 사랑하는 백성으로 삼으셨기에 우리는 그들에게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시는 백성들은 누구인가? 셋째, 함께 읽겠습니다. 셋째, 이스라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아닌 우둔한 남은 자들입니다. 로마서 11장 17절에서 바울은 남아있는 우둔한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본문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아멘. 지금 로마서 11장 7절에서는 남은 자들이 우둔하여졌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앞선 5절에서는 남은 자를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앞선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는 당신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남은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5절의 근거에서 지금도 은혜를 따라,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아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11장 7절에서 나오는 남은 자들은 지금 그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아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아있는 자들은 앞선 세 줄에 나오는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얻은 바로 그 사람들이 남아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여기에서 말하는 그 남은 자들은 이제 그 남은 자들을 제외한 사람들, 곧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우둔함으로 복음을 밀어낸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바로 그 남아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복음을 거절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놀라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본문을 새 번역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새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허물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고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방 사람의 부요함이 되었다면 이스라엘 전체가 바로 설 때에는 그 복이 얼마나 더 엄청나겠습니까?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음을 부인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만을 사랑하시고 또한 이스라엘이 복음을 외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거절함으로 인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않고 사도 바울은 온 이스라엘 전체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시대가 있을 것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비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있는 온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께 경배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들과 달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있었던 사건을 마지막 만찬이 아닌 세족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세족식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섬김, 우리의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복음서에서 공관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행하신 마지막 만찬이 가룟 유다의 배신과 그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관련되어 있는 것처럼 역시 요한복음에서 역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행하신 세족식은 가룟 유다를 향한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절부터 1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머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너는 다 깨끗하다. 그래서 온몸을 씻을 필요는 없다. 그런데 너는 다 깨끗하지만 온몸이 깨끗하지는 않고 발이 아직은 더럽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발을 씻어야 한다, 발이 더럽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셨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는 깨끗하지 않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세족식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단순히 너희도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가룟 유다에게 너희가 어떠한 태도를 지녀야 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메시지를 던지신 것입니다. 여기서 베드로의 발은 가룟 유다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그 발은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발은 지저분하니까 씻지 말아야 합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주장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발은 절대로 씻지 않으셔야 한다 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베드로의 주장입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제 발을 씻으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발이 더럽기 때문에 씻겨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세족의 메시지는 단순한 섬김과 헌신의 메시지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는 그 사랑이 우리를 넘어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땅에서 예정된 영혼들을 향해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확실히 믿는 것은 이미 복음을 들었지만 거부한 이스라엘의 우둔하게 남은 자들을 향해, 바로 그 가룟 유다를 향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끝없이 그 사랑을 붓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한복음 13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13장 세족식이 시작되는 장면, 그 1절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버리지 않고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며 또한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들을 포함하고 나아가 이스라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아닌 우둔하게 남아있는 자들까지도 포함한다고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끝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끝없이 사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